조그만 거 보소.
눌러주세요.
와, 개질겠는데. 여의도까지 갔다 올까?
아니, 말감도 왜 달라?
별리라 그래요.
해간다 이랬는데. 망했다. 딴 걸로 해야겠다. 아니, 전에 찍어 먹으면 되잖아.
오래됐나?
음, 막걸리 어디 갔지?
그 딴 팀반 선배 한 분 있는데 이 년 위에 선배.
응.
그 선배 예전.
어머님 때문에 결혼 못한다. 지금 나이 서른. 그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. 와, 눌렀어. 어, 맛있다.
어머야. 기다렸다 뒤집었다.
어, 괜찮다. 지금 이거 좀 더 넣어갖고.
어머야. 어머야. 반 바퀴만 돌아야 된다.
그 동동주는 진짜 맛있긴 했는데 맞지?
이것도
계속 찍은 거. 와, 맛있다. 냉국수 느낌으로다가
근데 이거 간돼 있어가지고 비벼보거나.
음, 살짝 한 숟갈만 넣었어.
아, 맛있어.
한 숟갈?
반 숟갈. 반 숟갈.
이 정도?
응. Thank you.
내 먹으니까 확 싱겁네. 나 한 숟갈 더 넣어야지.
음, 맛있다.
맛있죠?
음. 음. 음.
음. 음.
야.
근데 자랑을 위하여.
고맙다.
얇은 거 하나 줘볼게요. 초장.
음.
쫄깃. 전에 물기를 짜주고.
내가 노래 지금.
별거 없는데 노래 좋지? 저 경찰서 소리.
한 달만 있어요. 한 달 뒤에 보내줄게. 한 달 뒤에 보내줄게. 그게 계속 반복되는 거야. 완전 그냥 희망 고문한 거지.
걔는 걔는 안 믿었겠네 이제.
어, 걔도 거의 안 믿고 맨날.
새로 까면 되지?
어.
요걸 이하로 깐다?
썰 데가 없다고? 응?
하니까 이게 지금 위험하니까.
그런가? 여기 여기 밑에 내려야 돼.
응. 어디까지 먹어?
잘 먹을게.
음.
찌찌가 먹고 싶었어.
아, 진짜로?
응.
아, 좀
네?
좋은데? 좀 슴슴해.
좀 더 해야 되나? 비원 좀 넣을까?
어? 난 좋은데? 먹어봐봐. 괜찮지 않아?
What's the most you've ever lost in a coin toss?
Brown dough. Oh, these boys is all swole up. So this was.